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주제는 바로 나경원 씨에 대한 얘기인데요. 최근 볼턴의 회고록이 지금 연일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볼턴하고 나경원하고 무슨 연관이 있냐고요? 예, 그거는 제가 이 영상을 어, 짧게 다뤘는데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주 짤막하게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이 나경원의 실체 그리고 일베와도 이게 연관이 되는데요. 이 내용들 짤막하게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최근 존 볼턴 씨가 꾸준히 이슈에 오르고 있습니다. 그 회고록을 써서 쉽게 말하자면 그 트럼프를 비난을 하는 그런 상황에 지금 미국, 어떻게 보면 전 세계가 이 볼턴의 입에 주, 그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도대체 나경원하고 무슨 연관이 있냐면요. 십구 년도 십일월에 총선 전에 북미회담 자제해달라면서 요청을 했던 바가 있습니다. 나경원 씨가요. 보시다시피 스티븐 비건 미 국무부 대북정책특별대표한테 선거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총선이 있는 이제 올해 사월이죠. 북미 정상회담을 열지 말 것을 요청했다는 취지로 어, 말했다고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덧붙여서 지난해 칠월 존 볼턴 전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이 방한했을 때도 같은 취지로 요청을 했던 게 이때 드러났었죠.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십구 년도 칠월에 방한했던 볼턴과 비공개 회동을 했던 일이 있었는데요. 중요한 건 이때 왜 논란이 됐었냐면 정부의 외교 안보 라인을 만나기도 전에 나경원 씨가 저렇게 덥석 존 볼턴 씨를 만났다는 거죠. 아니 도대체 야당의 원내대표라는 사람이 어떻게 이 모든 걸 건너뛴 채 바로 저렇게 볼턴을 만날 수 있었을까요? 다들 아시겠지만 볼턴은 대표적인 미국의 극우주의자입니다. 이라크 전쟁을 적극 지지하고 북한도 강력하게 제재를 하려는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고요. 또 이 나경원 씨 같은 경우에도 한반도 평화를 가장 두려워하는 대표적인 친일 매국 정치인으로 알려져 있었죠. 아, 물론 이번엔 떨어졌지만요. 어쨌든 뭐 서울시장을 준비하고 있다곤 하는데 이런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져가지고 아무리 그렇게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볼턴을 그 제일 야당의 원내대표가 먼저 저렇게 만날 수가 있을까요? 당시에 많은 국민들이 비판을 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 나경원 씨가 볼턴을 만나가지고 이 한반도 평화의 훼방을 놨다는 소식이 또 알려지면서 발칵 뒤집혔었습니다. 우리나라의 그 한마디로 문재인 정부에서 한반도 평화를 추구하려는 것에 훼방을 제대로 놔놓고 정말 웃긴 게 뒤에선 저렇게 볼턴 같은 사람들한테 일종의 푸시를 하고 그래놓고 페이스북 이 국내의 그 국민들한테는 뭐라 했습니까? 문재인 정부의 외교 참사라고 했어요. 뒤에서는 밀실에서 저렇게 망쳐놓고 앞에 와가지고 이게 다 문재인 탓이다, 이 짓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게 도대체 제일 야당의 원내대표로서 할 짓입니까? 이러니까 욕을 먹는 거죠. 근데 지금 볼턴도 어떻게 보면 미국에서 그 가장 강성인 이 매파라고 불리죠. 그 볼턴의 입에 전 세계가 주목을 하고 있다는 이 현실도 정말 웃긴 겁니다. 한국으로 치면 쉽게 말해서 그 볼턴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자면 그냥 일종의 나경원 회고록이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나경원 회고록이 나와서 지금 그걸 열심히 퍼다 나르는 것뿐인데요. 야, 참 어떻게 보면은 그 볼턴도 정말 부끄럽다고 생각이 드는 게 이 어떤 미국의 국익을 위해서 저렇게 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이 미국에서 트럼프한테 쫓겨난 다음에 어떻게 보면 복수심에 저런 책을 회고록을 내가지고 저렇게 주목을 끌고 있는데요. 국익보다도 사익을 앞세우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기선 볼턴이 있다면 대한민국엔 누구요? 나경원 씨가 있죠. 그래서 아무튼 당시에도 볼턴 씨를 만나서 일본의 경제보복 조치에 따른 양국 간의 갈등 문제를 논의했다고 하는데 자기가 무슨 자격으로 저렇게 했는지 전 도무지 납득이 안 갑니다. 그러면서 한미동맹의 중요성도 피력을 했다고 하는데, 아니 그러니까 하는 건 좋은데 왜 우리 그 외교 안보 라인을 다 패싱하고 본인이 먼저 만나냐는 겁니다. 게다가 십팔 년도에도 이런 기사가 나온 바가 있었죠. 북미회담 취소 이끈 볼턴과도 인연. 앞서 말씀드렸듯이 볼턴은 네오콘, 한마디로 이 강성 신보수주의 세력으로 유명하고요. 이 나경원은 당시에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 이전에는 어떠한 대북 지원도 자제해야 한다는데 인식을 같이 했다고 페이스북에 공개도 했습니다. 참 당당하죠. 오죽하면 송영길 의원은 페이스북을 통해 볼턴 회고록이 사실이라면 역시 일본의 아베 정권은 한반도 평화보단 정치적, 군사적 대립과 긴장이, 남한과 북한의 통일보다는 분단이 본인들의 이익과 부합하며 그것을 위해 초지일관 행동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한다고 강조한 바도 있습니다. 여기에 역시나 이 나경원 씨 얘기가 빠지지가 않았고요. 행복해 보입니다. 이 사진을 보세요. 우리나라에 저러놓고 국민들한테는 문재인 정부가 외교를 망쳐가지고 이 평화의 길로 가지 못하고 있다. 아니 애초에 자기들이 평화를 싫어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애초에 이들은 그 평화도, 그러니까 한마디로 개인의 사익을 위해서, 본인들의 이익을 위해서는 어디에도 탑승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본인들이 그 어떻게 보면 한반도 평화가 되면 본인들의 열성적인 그 지지 기반 세력들이 빠지기 때문에 어떻게든 그 강력한 주장을 하다가 어떻게 보면 폭망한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중요한 것은 이 비슷한 주장을 하는 게 바로 일베입니다. 참 기가 막힌 거를 제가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일베 케이비에스 주진우 라이브에서 꾸준히 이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죠. 내용을 보시면 북한 공산주의 광신도들은 뭐 같지만 김여정 부부장이 떠든 말 정말 다 맞는 말 아니냐?
이러면서 김여정 부부장의 말을 가지고 와서 문재인 대통령을 조롱하는 데 씁니다. 그리고 한국이 흑백 영상 공개하자마자 북한이 한 행동이라면서 크크크크크를 막 남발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문재인 대통령 다룰 줄 아네 이러면서 저렇게 조롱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일베로 이게 좋아요란 거고요. 야, 참 일베는 민주화가 싫어요입니다. 어떻게 민주화에다가 싫어요를 이렇게 대입시킬 수 있을까요? 정말 황당한 것은 이 일베 언제부터 저렇게 북한 사람들을 옹호하고 좋다고 했습니까? 근데 지금 자기네들 이해관계가 어디에 맞는지도 전 모르겠어요. 지금 문재인 대통령을, 아니 우리나라의 대통령을 조롱했으면 북한에 대해서 강력한 메시지를 내는 것, 북한을 비판하는 거는 저는 이해가 갑니다. 그럴 수 있어요. 평화로 간다고 해서 뭐든지 북한이 다 잘했다 라고 주장하는 거는 저는 뭐 그거에도 완전히 완벽하게 공감하진 않습니다만, 중요한 것은 어떻게 이런 상황에 김여정을 응원한다면서 문재인 대통령 조롱하는 걸 가지고 저렇게 신이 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들이 언제 북한의 입장에서 한번 진지하게 생각이라도 해봤습니까? 북한이 왜 저렇게까지 강력한 메시지를 냈는지 그거에 대해서 생각이라도 해봤냐는 겁니다. 아니 언제부터 저렇게 북한 말 들었다고, 아니 그리고 언제부터 또 보수적인 그런 가치를 지켰다고 저렇게 깔깔대고 있는지 전 도무지 납득이 안 가는데요. 애초에 보수의 가치가 뭡니까? 전통, 역사, 명예, 뭐 이런 품격, 그런 걸 가장 중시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안정적인 변화를 추구하는 게 애초에 그 보수의 가치인데, 우리나라의 지금 국익이 지금 흔들리는 상황에서 어떻게 저렇게 신났는지 모르겠어요. 저게 보수의 가치입니까? 저게 어디에 도대체 보수의 가치가 있습니까? 그냥 어떻게든 문재인 정부를 깎아내리는데 혈안이 돼 있는 상황이라고 전 생각하거든요. 이게 제 말이 틀립니까? 하, 참 일베는 그래서 저는 참 답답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베에 대해서 제가 꾸준히 다루는 이유가 뭐냐면요. 어쨌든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일베는 단순히 사회악이다 이렇게 얘기해버리면 편합니다. 굳이 저런 애들 모니터링 안 해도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베가 끼치는 영향력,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일베가 지금 게임, 뷰티 이런 각종 커뮤니티 사이트를 은연중에 이렇게 침투해가지고 그 젊은 청소년들을 특히나 타겟팅 해가지고 어 정말 보이지 않게 세뇌를 해가는 그 과정들을 보면 저는 너무나 무섭습니다. 십 년 전부터 제가 프로게이머 은퇴한 이후부터 게임 사이트에도 일베에 대한 얘기들이 간혹 이렇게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서 오는 경우도 보이는데요. 참 이런 상황에 저는 하고 싶은 말은 많지만 차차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고 싶고요. 또 일베, 대표적으로 일베를 막았던 사람이 누굽니까? 일베 폐쇄를 막았던 게 바로 나경원 씨입니다.
여기서도 빠지질 않아요. 나경원 씨는. 보시는 바와 같이 표현의 자유 후퇴시키는 일베 폐쇄 추진을 우려한다면서 일베 폐쇄를 적극적으로 나서서 반대를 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친일 정치인이라면서 나경원 씨가 압도적인 그런 일 등을 차지했었고요. 주요 친일 망언만 보더라도 한일 위안부 합의 외교적으로 잘한 협상이다. 해방 후 반민특위로 인해 국민이 분열했다. 아주 촌스러운 친일 반일 프레임이라면서 저렇게 막말을 남발했는데요. 또 우리 일본이라면서 본인의 애국심을 보여주기도 하고요. 또 대일민국 논란이 엄청나게 불거지기도 했습니다. 이런 사람이 최근 나경원의 즐거운 정치 법률 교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나경원의 즐거운 정치 법률 교실을 이번에 냈습니다. 참 저렇게 정치 혐오와 정치 무관심을 불러일으킨 대표적인 주자가 즐거운 정치 법률 교실이요. 그래서 이렇게 나경원의 정치 법률 교실을 직접 만들었고요. 또 법무법인 일 호의 고문 변호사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최근에 나경원 고발일지 제가 이천이십 년 유월 십삼일자로 또 하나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지금 제사 저자 논문 저자 등재 취소 관련해서 정말 심각한 건데 이제 저도 이걸 좀 짤막하게 다뤘지만 일부 유튜버를 제외하고는 거의 대부분 이 내용을 보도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제일 저자 무사하다, 문제없다 이 내용만 언론이 부각을 해서요. 저는 이 나경원 씨에 대한 얘기도 끊임없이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제일 중요한 오늘의 결론, 나경원, 볼턴 이해관계가 너무나 잘 맞는 사람이다. 그리고 볼턴은 대표적인 그 네오콘, 아주 그 전쟁을 좋아하는 극단적인 우파 세력이고요. 또 일베 폐쇄를 반대했던 나경원, 본인이 과연 책임을 질 수 있을까요? 지금 일베가 그리고 중요한 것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문재인 대통령을 조롱하면서 김여정 부부장의 말을 가지고 와서 지금 북한을, 엄밀히 말하자면 김여정 부부장을 옹호를 하고 있는데 과연 이게 보수의 가치와 무슨 연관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한반도 평화로 왜 가야 합니까? 우리 후손들이 전쟁의 위협에서 벗어나게끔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경제도 중요하고 외교안보 다 중요하지만 결정적으로는 어쨌든 전쟁을 안 하는 게 가장 중요한 우리의 목표가 아니겠습니까? 근데 한반도가 위기가 이렇게 위기에 들어서면 가장 좋아하는 게 희한하게 그 자기는 보수주의자라는 사람들이에요. 대표적으로 일베 세력들이죠. 애초에 저기는 그래서 보수라고 볼 수 없고요. 이걸 단순히 외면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라 꾸준히 모니터링하고 이들의 실체를 낱낱이 알리고 이 사회에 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아무튼 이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